선거 앞둔 일본, 트럼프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 청구서 받고 제대로 뒤통수 맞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아주 작심하고 일본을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일본과 협상 중이지만 아마 서한대로 가게 될 것이라고 선언했는데요. 이 서한이 뭐냐? 바로 팔월 일일부터 이십오 퍼센트 상호관세 때리겠다는 최후통첩입니다. 지금 일본 이십 일에 참의원 선거가 코앞이거든요. 미국이 요구하는 농산물 시장 개방? 절대 쉽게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죠. 한마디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겁니다. 근데 트럼프는 이게 끝이 아니랍니다. 거래 별로 없던 백오십 개 국가가 진짜 핵심이라며 이 나라들은 십 퍼센트 균일 관세 납부 통지서를 보내겠다고 했어요. 심지어 다른 나라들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와는 이미 합의했고 인도와도 매우 근접했다고 밝혔죠. 일본만 발등에 불이 떨어진 셈입니다. 백악관 국가경제위원장 케빈 해싯은 폭스뉴스에서 의미심장한 말을 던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설정한 팔월 일일이라는 시한이 오히려 각 국가의 새로운 협상을 더 빠르게 만들고 있다. 트럼프의 압박 외교, 과연 일본에 통할까요?